자, 반갑습니다. 제가 예전에 무릉을 48층까지 깼었는데 도핑한 버전 한번 가기로 했었는데 도핑을 공개해드릴게요. 뭐 일단 익스 그린, 익스 블루, 파워 버프, 반파별, 고급 대영웅의 비약, 길드의 축복, 향상된 지능의 물약, 유니온의 힘, 거기다가 이제 마슈르의 기상, 붕어빵 뿌리기, 이것을 좀 사용해서 갈 예정이에요. 현재 저의 무보엠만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윗잠재 일단 레전더리 보공 35, 마력 2줄, 아랫잠재는 마력 2줄에 그냥 적당히 추업도 괜찮은 이 아이템을 끼고 있고요. 엠블렘은 윗잠재 마마마에 아랫잠재 마력 18%입니다. 보조무기 보공 80%에 방무 1줄, 아랫잠재는 마력 15%. 참고로 좀 특이사항이 하나 있는데 유니온은 그냥 법지에다가 가득 채웠어요. 뭐 방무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해가지고 버프 지속 시간에 투자를 이렇게 했습니다. 링크는 전지적 무릉을 가기 위해서 적당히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버프 사용하고 줬을 때 2.7입니다. 보공은 344, 방무는 90. 참고로 그 이벤트 버프도 소소하게 받아서 보공 20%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드링을 준비했어요. 리스트 레이트링 3레벨, 웨폰 버프 아이링 3레벨, 이것도 좀 활용을 해볼 예정이에요. 한번 이 스펙으로 무릉을 갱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버전입니다. 오다노트도 제가 연습을 해서 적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버프부터 사용합니다. 일단 노블 스킬 빨리 사용해야 돼요. 일단 출발합니다. 그냥 이게 제가 해보니까 저렙일 때 이걸 써주면은 약간 그냥 시간이 단축이 되더라고요. 뭐 솔직히 10층 전에는 뭐 어려울 게 없죠. 그냥 어제 툭툭 치면 다 죽으니까. 10층인데 이거 쓰면 끝나요. 그 다음에 이제 버프를 좀 나머지 쓰겠습니다. 이제 유니온의 힘도 쓰고, 이게 쿨 타임이 있어? 이건 하나 써놓자. 20층 때 쓰면 돼요. 20층 때 걱정하지 마시고. 20층일 때도 그냥 이거 한번 쓰겠습니다. 그럼 빨리 정리, 더 빨리 정리되거든요. 끝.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버프 쓸게요. 30층 이거 씁니다. 그냥. 정리 빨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슈루 하나 씁니다. 사용하고 때립니다. 빨리 빨리 죽어! 나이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붕어빵 뿌리기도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때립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43층 때 한번 시드링 한번 쓰겠습니다. 시드링 갈게요. 이번에 좀 집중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저의 엄청난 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들어가서 7번 누르고 6번 누르고 그 다음에 3번 누르고 그냥 bind 한번 쓰고, 그냥 썼어. 그냥 몰라. 이거 끌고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써서 이거 쓰고 때릴게요. 시드링입니다. 야, 너무, 야, 여기 너무 쉬운데? 아, 야, 시드링 괜히 썼나? 아, 시드링 하나 더 있어요. 시드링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 아까 43층 때 쓰라고 하지 않았나? 아, 괜히 쓴 것 같은데. 아니면 내가 저걸 썼기 때문에 센 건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진짜, 진짜, 진짜 찐으로 나쁘지 않아. 찐으로 나쁘지 않아요. 자, 에르더노 한번 쓸게요. 좋아, 이거 깔고, 이거 쓰고, 에르더노 한번 갈기고 한번 딜 넣겠습니다. 그냥 안 아낍니다.
여기 깨면은 이제 시드링 돌거든요? 좋아, 일단은 시드링이 돌아왔을 거예요. 시드링 한번 쓰겠습니다. 이제 루미너스 기본 bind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기본 bind가 있어요. Bind 걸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형님들. 기본 bind 있습니다. 시드링 쿨 타임도 있기 때문에 50층까지는 제가 50층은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만나는 건 충분한데 여기 범위 내에서 때려야 됩니다. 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론상 아까 어떤 고수님이 말씀하셨는데 50층에 갔을 때 한 4분이 남아야 된다고 했는데 일단 그래도 여기까지는 일단은 그래도 안정적으로 깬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거 한번 쓰겠습니다. 안티메이쉘. 얘가 이제 이상한 거 걸어요. 그 이제 매혹 같은 거 걸어 좀 역겹거든요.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기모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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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bind 걸고 아 이거 쓰고 그다음 때리겠습니다. 좋아요. 이거 안 쓰네. 아, 그냥 저것도 안 쓴다. 좋아요. 오, 그래 나 많이 세요 지금. 확실히 버프를 쓰니까 캐릭터가 많이 세지게 느껴집니다. 이번에 좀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어요. 확실하게. 아, 근데 제 생각에 아 이거 리레링이 너무 세가지고 제가 리레링 배치만 잘했어도 4분까지 힘들어도 내가 갔을 것 같은데. 그래, 최고 기록은 갱신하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클리어 합니다. 일단 최고 기록은 갱신이에요. 아마 리레링이 지금 쿨 타임일 거야. 오, 리레링 돌아왔다. 3분 20초. 3분, 일단 50층입니다. 50층. 아, 얘가 이제 공반을 쓴대요. 공반을 썼을 때 이제 좀 빡치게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Bind cool이에요. 잠깐만요. 아, 그냥 bind 안 쓸 거야. 그녀는 bind를 안 써줄 거예요. 그냥 리레를 써버렸거든요. 어! 반사 안 써주시는데? 얘 원래 반사 쓴다 했거든요? 이러면 아, 리레 무릎. 아, 반사를 좀 근데 한 3초 정도 손해본 것 같은데. 이때 이제 체인지. 이제 리레링 체인지 하래요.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들어갔어요. 딜 들어갔어요. 그럼 이거 쓰다가 이거 쓰고 F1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쓰자. 어, 가능할 것 같기도. 반피가 꺾었습니다. 반사만 쓰지 마세요, 제발. 반사만 쓰지 마세요. 저 지금 이력서 준비. 반사 쓰시네요, 형님. 야, 반사 좀 패치해주면 안 되나? 패배의 요인을 조금 분석을 하자면은 제 생각에 리레링 3초의 손해, 웨폰 버프의 약간 손해, 그거만 아니었다면은 제 생각에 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제 마지막 순간까지 반사를 쓰셨는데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무릉 빌드를 잘 모르기도 하고 일단은 그래도 제가 갱신을 했어요. 제가 버프를 사용해서 갱신했는데 조금만 더 잘했으면은 깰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또 나중에 갱신을 하게 된다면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